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행복을 공유하는 투행입니다. 오늘은 안양시의 최우수 입지인 평촌 신도시 중 남부권에 위치해 있는 평촌동에 대해서 스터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촌 신도시는 평촌동과 관양동, 비산동, 호계동 일대를 품고 있는 신도시 지구로 과거 수도권 신도시 계획의 일환으로 중동과 상동 신도시와 함께 발표되었습니다. 평촌의 원래 뜻은 평평한 땅이라는 뜻으로 순 우리말로는 벌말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지역 내 벌말이라는 단어들이 간혹 보이곤 하지요. 1992년 2월 첫 입주를 시작으로 안양시 내 가장 우수한 학군과 입지를 보유한 지역으로 아직까지도 손꼽히고 있지요. 신도시답게 구획이 네모반듯하게 조성되어 있어 매우 깔끔하며 흥인대로와 시민대로, 신기대로, 귀일로 등의 넓은 도로들이 지역을 동서남북으로 가로지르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역은 4호선 평촌역이며 바로 옆에는 의왕시와 경계를 맞대고 있습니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 평촌동은 평촌 신도시 중에서도 남부권역에 위치한 곳입니다. 평촌동은 향촌마을과 귀인마을, 초원마을 그리고 꿈의 마을로 크게 4개의 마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학교들이 들어오고 신도시이다 보니 이쪽으로 학원가들이 몰리면서 학군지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다른 변수들보다는 학업 성취도나 학군지의 변수들이 강하게 시세에 작용하는 특성을 가지게 되었지요. 평촌 신도시의 평촌동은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평평한 땅이라는 말에 걸맞게 경사가 거의 없는 편입니다. 뒤쪽의 모락산 부근으로는 경사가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는데 도심지 내부에는 완만하고 평평한 편이지요. 평촌동은 중앙에 평촌중앙공원을 보유하고 있어 부족한 자연녹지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촌동에는 직접적으로 역이 설치되진 않지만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인덕원에 GTX-C 노선이 들어오게 됩니다. 아쉬운 점은 평촌 신도시 내에는 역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도 4호선이 있어 GBD 진출은 30분 정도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음은 판교역으로 진출하는 경로입니다. 대략 50분 정도 소요되는 경로입니다. 두 번을 환승해야 하는 코스라 조금 힘들 수도 있겠네요. 기다리는 시간까지 합쳐보면 대략 60분 이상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평촌의 경우 CBD 권역으로의 진출성도 매우 좋습니다. 서울역까지 진출 경로는 4호선으로 한 번에 가능하며 소요 시간은 대략 35분 정도 걸립니다. 그 외에 종로나 시청 쪽으로도 서울역에서 1호선을 갈아타고 하나에서 5정거장 안에 위치해 있으니 소요 시간이 40분에서 50분 정도면 도착 가능합니다. 다음은 YBD의 중심인 여의도로의 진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4호선을 타고 가다 동작에서 9호선을 갈아타면 바로 여의도로 진출이 가능하죠. 심지어 소요 시간도 45분 내외입니다. 평촌역의 위치가 너무 좋아 GBD나 판교, CBD와 YBD 권역으로 모두 진출이 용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균 45분 정도 소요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가 정말 좋네요. 평촌동에는 그야말로 전국 최대의 학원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학원만 무려 300개 이상이며 일명 평촌 학원가로 불리고 있지요. 목련마을 7단지부터 향촌 현대 4차 쪽의 사거리의 이름은 대놓고 학원가사거리입니다. 그만큼 학구열이 대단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귀인중과 백령고가 위치해 있으며 성적 또한 매우 우수한 학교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평촌중 등 웬만한 학교들은 전부 평균 학업 성취도가 높은 편이죠. 해당 학군에는 안양뿐만 아니라 군포, 의왕, 수원, 과천 등등에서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올라오고 있기에 학생등하원 시간이 되면 그 앞 도로가 북적북적해지는 현상이 발생하곤 합니다. 평촌동 상권도 역시 학원가 위주로 거대하게 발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규모가 상당하네요. 평촌동은 전세보다는 매매의 강세가 아주 두드러지는 지역입니다. 아무래도 일기 신도시 특별법에 따라 해당 지역의 구축 매물들을 선점하기 위한 투자 수요의 유입이 매매 강도를 많이 끌어올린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올해 초를 기점으로 매매와 전세의 시장 강도 그래프는 크로스를 하였고 매매 시장 강도는 매우 강한 반면 전세 시장 강도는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들어 이사 비수기에 걸리면서 전반적인 거래량이 하락하기도 했지만 매매는 그래도 크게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강세를 지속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평촌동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변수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학군입니다. 학군과 학원가가 아파트 평당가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곳으로 그로 인해 학원가 부근에 있는 단지들의 평당가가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평촌동에서 살펴볼 만한 주요 단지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단지는 향촌마을의 향촌롯데 3단지 아파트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상으로는 향촌롯데라고 표기가 되어 있네요. 해당 단지는 평촌중앙공원 바로 앞에 위치하여 녹지도 우수하지만 무엇보다 바로 옆에 평촌초와 평촌중이 있어 아이들의 등하교가 매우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4호선 범계역도 1km 안에 위치해 있어 교통으로의 접근성도 우수한 편입니다. 또한 평촌 학원가와의 거리고 그리 멀지 않으니 어디든 손쉽게 갈 수 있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지역 내 높은 평당가를 보유하고 있는 것이겠지요. 해당 단지는 총 530세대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차대수는 444대로 세대당 0.83대의 부족한 주차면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3년 3월 27일로 아무래도 구축이다 보니 주차면수가 세대당 한 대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용적률은 206%이며 건폐율은 16%로 적당한 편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2017년 전체 수도배관 교체가 완료되었다고 하네요. 단지 매매가는 7.6억에서 14.5억, 전세는 4.8억에서 9억, 월세는 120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단지는 향촌 현대 4차 아파트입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향촌 롯데 3단지 아파트와 속성은 거의 비슷합니다. 바로 뒤에 평촌초와 중학교가 있으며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고 내부 인도를 통해서 학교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또한 바로 옆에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바로 상권과 학원가이기 때문에 롯데 3단지보다 조금이나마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해당 단지는 롯데 3단지보다 연식이 조금 더 되었고 무엇보다 주차면수가 훨씬 더 부족하다는 게 단점으로 작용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모든 부분에서 거의 비슷합니다. 해당 단지는 총 552세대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차 대수는 385대로 세대당 0.69대의 아주 부족한 주차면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2년 11월 28일이고 용적률은 203%이며 건폐율은 17%입니다. 해당 단지도 2019년에 전체 수도배관을 교체하였다고 하네요. 단지 매매가는 7.4억에서 12억, 전세는 3.7억에서 6.8억, 월세는 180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단지는 향촌 현대 5차 아파트입니다. 앞서 살펴본 향촌마을의 두 단지와 속성은 거의 비슷합니다. 작기는 하지만 단지 안쪽으로 평안 어린이 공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평촌초와 평촌중이 있는 것도 동일하며 똑같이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고 등하교가 가능하다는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앞서 살펴본 향촌 롯데 3단지와 비슷한 연식과 비슷한 주차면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총 780세대 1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주차대수는 645대로 세대당 0.82대 수준의 주차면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3년 4월 30일이며 용적률과 건폐율은 적당한 편입니다. 단지의 매매가는 7.5억에서 12.7억, 전세는 5.5억에서 7.5억, 월세는 60만에서 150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단지는 귀인마을 현대 홈타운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는 바로 뒤에 귀인중학교를 품고 있으며 바로 옆에는 평촌 학원가를 품고 있는 학품화 단지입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면 백영고와 귀인초가 위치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학원가가 바로 옆에 있기에 접근성은 가장 좋은 단지라고 할 수 있지요. 해당 단지도 귀인 어린이공원을 보유하고 있는 단지이며 단지를 둘러싸고 상권이 거대하게 형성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장점이라면 바로바로 필요할 때 상권으로 접근이 가능하며 학원가가 가까워 등하원이 매우 용이하다는 점이 있겠지만 단점으로는 상권이 바로 있다 보니 시끄러울 수밖에 없고 학원이 많아 늘 주변 교통체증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정도가 되겠네요. 해당 단지는 총 967세대 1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주차대수는 971대로 세대당 1대의 지역의 타단지들 대비 준수한 주차면수를 자랑합니다. 사용 승인일이 2002년 6월 28일이며 지역 내 신축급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용적률은 317%로 매우 높은 편이며 건폐율도 19%로 비교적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지의 매매가는 8.2억에서 12억, 전세는 6.5억에서 7.4억, 월세는 100만에서 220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단지는 꿈금호 아파트입니다. 사실 해당 단지는 300세대가 넘지 않아 기준에 부합하지는 않지만 평촌 내에서도 평당가가 매우 높게 형성되어 있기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단지 내 평수가 30평에서 40평대로 대형 평수만 있기에 평당가가 높게 반영된 것도 있기는 하겁니다. 해당 단지는 바로 앞에는 귀인초와 백영고, 그리고 좌측으로는 귀인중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우측엔 꿈마을 어린이공원이 위치해 있고 좌측으로는 귀인중을 지나 평촌 학원가까지 가깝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총 250세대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주차대수는 416대로 세대당 1.66대의 넉넉한 주차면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3년 9월 17일이며 용적률과 건폐율도 쾌적한 편입니다. 해당 단지의 매매가는 14억, 전세와 월세 매물은 아예 없으며 매매 매물 건수도 한 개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메리트가 확실히 있는 단지인 것 같습니다. 마치며 이번 영상에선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의 평촌동에 대해 스터디를 해보았습니다. 평촌 신도시의 한 축을 담당하는 평촌동은 평촌동 학원가로 아주 유명한 학군지입니다. 또한 귀인중, 평촌중 등의 학업 성취도가 높은 학군을 품고 있는 지역으로 주변 지역들에서 많은 수의 학생과 학부모들이 유입되는 지역 중 한 곳입니다. 교통호재로는 GTX-C 노선이 있습니다만 현재도 4호선을 타고 웬만한 곳은 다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교통이 불편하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4호선 하나만 있다는 정도일까요? 노선이 하나 정도 더 있었으면 아주 좋았을 것 같긴 합니다. 이것으로 전통의 강호인 평촌 신도시, 그중 평촌동에 대한 상세 부동산 지역 분석 스터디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